안녕하셨습니까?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을 애청하시는 전국 방방곡곡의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해외에 계시는 동포 여러분 한 분 한 분께 감사의 인사를 전해 올립니다. 이미 해가 저물어가고 있습니다. 어느덧 12월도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2023년 12월 29일입니다. 지금 국민 여러분들께 지금 여러 가지 말씀을 전해 올리는 가운데 오늘 제가 특별히 강조해서 드릴 얘기는 지금 미중 간에 펼쳐지고 있는 미중전쟁, 그 중에서도 특히 정보기관 사이에서 펼쳐지고 있는 첩보전쟁, 미국의 중앙정보국 CIA가 현재 중국을 상대로 하는 이 첩보전에 있어서 예산을 2배로 증액을 했다고 합니다. 즉 중국 국가안전부 등등이 AI와 같은 Artificial Intelligence, 인공지능을 통해서 미국 내부를 침투해 들어오는 것을 어떤 식으로 방비하고 있는지, 그리고 해외에서는 미국의 비밀 공작관들이 여하한 활동과 첩보 수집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이와 같은 상황에서 대한민국의 정보기관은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지금 오늘 말씀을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지금 미국의 좌파 언론을 대변하고 있는 뉴욕타임즈, 보통 우리가 줄여서 NYT라 그럽니다. 이 NYT에서 중국의 국가안전부, 그리고 사실은 여기서 지금 빠진 내용들이 뭐가 있냐면요, 총참모부가 빠져 있어요. 군대에서 그 첩보 수집하는 조직인데, 이 총참모부야말로 정말로 가공할 무력과 인원과 장비, 실력, 기술을 겸비한 곳입니다. 그런데 미국의 이 좌파 언론이다 보니까 그냥 중국의 국가안전부 MMS 하나만 설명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가 않죠. 중국에는 국가안전부를 비롯해서 당에서는 당대외연락부, 줄여서 중연부라 그럽니다. 그리고 경찰에 해당하는 공안부, 특히나 군대가 보유하고 있는 총참모부는 대단히 양질의 고급 요원들이 군복 및 사복을 입고 활동을 하고 있는 국가비밀정보기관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세계 최고의 경제 군사대국을 목표로 중국은 중국 공산당의 일당 독재 하에서 치밀한 목표 실현을 위해서 노력을 해왔습니다. 대외적으로는 일대일로라는 경제정책을 통해서 저개발 국가를 상대로 사기쳐먹는 행동을 해왔을 뿐만 아니라 그 국가가 가지고 있는 중요한 비밀 정보 내용들도 샅샅이 저인망식으로 긁어내는 짓들을 해왔었죠. 자, 그런데 미국은 이와 같은 중국 공산당의 정보기관, 첩보기관의 발달함에 맞추어서 단일 국가로는 유일하게 China Mission Center라는 것을 건립을 해놓고 있습니다. 그리고 China Mission Center를 통해서 수많은 고급 비밀 요원들을 양성을 해서 중국에 침투시키는과 동시에 우회하는 갖가지 방법을 통해서 중국 내부를 들여다볼 수 있는 현미경과 망원경을 지금 운영 중에 있죠. 자, 이들은 그냥 예산만 늘리는 것이 아닙니다. 발달된 AI 기술, 양자 컴퓨터 기술 등 중국이 지금 따라오고 있는 미국을 능가하기 위해서 애쓰고 있는 그와 같은 첨단 분야에 대한 구체적인 첩보도 수집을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이미 10여 년 전에 Chinese American, 중국계 미국인이 CIA에 입부를 해서 한동안 일을 해오다가 어떤 진급이 안 되는 것에 대한 불만을 갖고 홍콩을 경유해서 중국에게, 즉 중국의 국가안전부 측에게 현재 미국 CIA가 운영하고 있는 중국 내부의 첩보망, 협조망을 모조리 다 발설해서 알려준 적이 있었죠. 그로 인해서 수십 명의 협조자들이 잡혀서 종신형에 처해지거나 사형을 당하거나 이런 수모를 겪었습니다. 지금 그것을 어느 정도 전열을 가다듬고 지금 재출발하고 있는 미국인데, 이것처럼 미국은 중국에 대한 경계심을 조금도 게을리하지 않고 있습니다. 이런 미국 CIA의 민활하고 적극적인 대응 방법을 보면서 과연 대한민국의 국가정보기관, 대한민국 군이 보유하고 있는 정보기관은 대중국 첩보 수집 및 대중국 공작 활동을 어떻게 하고 있을지 참 걱정이 되지만 많이도 됩니다. 하지만 중국을 거의 전혀 모를 사람이 미국 라인만 왔다 갔다 했던 대미통, 즉 외교부에서는 북미통이라고 하는데 그 북미통의 대표 주자라고 할 수 있는 조태용 씨가 새로운 국가정보원장으로 이제 가게 되니까 그분의 한번 능력을 믿어봐야 되겠죠. 전임 김규현 씨처럼 경기고등학교 나오고 서울대학교 나와서 아무것도 하지 못하고 인사카드만 또 만지다 갈지, 아니면 적극적으로 환골탈태를 해서 정말 종이 고양이들을 다시금 용맹한 호랑이로 변신을 시키고 용맹한 사자를 만들어서 사바나로 <clears throat> 그리고 타이가 살림으로 세계 곳곳에 우리의 우수한 공작 요원들을 보내서 제대로 된 국가 안보 업무를 할 수 있을지, 그것은 좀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지금 중국 공산당이요, 그들의 독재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들은 정말로 피 눈물 나는 노력을 해오고 있습니다. 본인들의 삶과 인생이 망가져도 오직 하나 Chinese Communist Party, 중국 공산당 CCP를 수호하기 위한 그런 목숨 건 전쟁을 첩보전을 통해서 벌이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한심한 것은 대한민국 현재 국가 내부적으로 내전 중임에도 불구하고 전혀 그와 같은 경각심이라든지 그런 어떤 위험이 도사리고 있다는 이런 위기감조차 못 느끼고 있는 점들이 도처에서 발견이 되고 있습니다. 정치는 정치대로 배지 한번 더 달아보기 위해서 발악들을 하고 있고, 공무원들은 복지부동하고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습니다. 정보기관, 군, 경찰 이와 같은 조직에서도 워라밸이라 그래서 아침 9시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는 그야말로 아주 아름다운 직장 생활들을 하고 있는 것이 최근의 현상이기도 하겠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미국의 뉴욕타임즈가 보도한 내용을 살펴봤더니요. 한 예로 중국의 방첩기관, 중국의 정보기관에서 코로나19 팬데믹 기간 중에 열렸던 그 한 회의에서 북경 시내 외교 공관 밀집 지역이 있습니다. 이건 보통 우리가 뉴런지라고 그래서 여인가 지역이 한 군데가 있고요. 산리툰이라고 하는 삼리둔이라고 하는 지역이 두 군데를 크게 대비를 됩니다. 그 중간 사이는 동삼환, 즉 순환마디가 되어 있는 expressway가 북경을 뱅뱅 돌고 있는데 그 동삼환 부근에 위치하고 있는 조양구, 차오양취 쪽에 위치하고 있는 이 외교관 지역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설치되어 있던 모종의 CCTV 카메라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곳에서 외교관 또 각종의 군 장교들 또 정보요원 이런 사람들을 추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CCTV를 고도의 수준으로 요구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이 보통 얘들은요, 선량이 됩니다. 쉐량, 쉐량 혹은 텐왕, 천망 작전이라 그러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선량 작전이라고 하는데 이것은 뭐냐? 중국을 오고 가는 모든 사람들의 얼굴, 모습, 특징 등을 파악을 해서 그 사람의 위치 추적하는데 불과 3, 4분 내에 완결할 수 있는 그런 추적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그 CCTV의 요구 수준이 자기들이 요청한 수준에 미치지 못했다고 해서 이 외주를 해줬던 기술업체들에게 대단히 큰 불만을 표시했다 그럽니다. 즉, 이 사람들은 즉 중국의 정보기관에서 종사하는 사람들이죠.
어떤 일정 지역에서 요주의 인물들에 관한 즉각적인 서류가 생성이 되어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그들이 매달 며칠 어디서 무엇을 어떻게 누구와 했다라고 하는 것이 바로 거의 실시간대로 보고서가 작성이 되어야 되고 그것을 분석하기 위한 각종의 AI, CCTV 등이 필요했는데 그런 프로그램 제작하는 과정에 있어서 자동차 번호판이랄까 휴대전화 번호라 할까 뭐 데이터 연락처 기타 등등 수많은 정보를 AI 프로그램에 입력하고 그것을 통해서 집약된 컨트롤할 수 있는 중앙통제 시스템의 구체 정보 자료로 집어넣으려고 했던 것이겠죠. 그러나 그런 것들이 제대로 안 됐던 거예요. 즉 이들은 인공지능이 생성한 자료를 통해서 중국의 모든 요원들이 표적을 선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선택된 표적을 추적하고 또 그들의 네트워크와 각각의 추적 대상 목적물들이 어떤 점들이 취약점이 있느냐, 어떤 점이 우익점이 있느냐, 이런 것들을 정확히 파악을 해서 그 다음에는 사람이 달라붙는 그런 그 소위 말해서 대서방 세계 외교관 밀착 취재, 말이 취재지 사실은 미행 감시가 되겠죠. 자, 그래서 이번에 뉴욕타임즈가 공개한 중국 정보당국이 AI 기술에 대해서 이렇게 극도의 관심을 가지고 있다. 이것이 바로 국가안전부가 가지고 있는 야망이다. 이것을 지금 전 세계에 지금 드러내놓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것은 미중 간의 전쟁 통해서 특히나 정보전쟁, 첩보전쟁, 공작전쟁에 있어서 미국과 경쟁하고 있는 세계 최고의 라이벌, 즉 중화인민공화국의 영도자라고 하는 시진핑이가 세계 최강의 정보강국이 되겠다, 세계 최강의 군사강국이 되겠다는 야망을 실현하기 위해서, 이 더러운 목표를 실천하기 위해서 최근 수십 년 동안 미국에서 이미 미국 시민권을 획득한 Chinese American, 중국계 미국인들을 채용을 확대해 왔었습니다. 그리고 더 정밀하고 더 세련된 훈련, 정보 수집 훈련이 되겠죠. 그리고 더 많은 예산, 그리고 첨단 기술 활용 기법 등을 통해서 중국의 정보기관, 비밀 첩보기관의 능력을 강화해 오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미국만 조심해야 될 얘기가 아니고요. 우리 또한 역시 조심해야 되는 그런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중국 국가안전부는 전 세계의 정보를 수집하고 교란하는 것을 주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국에서 파견한 정보요원과 비밀 공작관들을 추적하는 AI 시스템을 별도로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군사용이나 민간용 기술을 개발하고 있고 또 이것들에 관련된 미국의 첨단 과학기술 업체들이 있어요. 그래서 미국 기업들에 대한 첩보, 정보 수집도 강화한다고 하는데 이 강화가 아닙니다. 도둑질하는 겁니다. 미국의 어떤 회사가 무슨 무슨 촬영 기술, 어떤 특별한 CCTV 기술을 갖다 개발했다 그러면요. 그런 기술을 훔쳐내는 것을 하는 것입니다. 이게 그러니까 수집 강화가 아니라 바로 도둑질, 절도를 강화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번에 MIT가 보니까 실질적으로 미국의 주요한 첩보 부서, 예를 들면 FBI, CIA, NSA, 뭐 DEA, 뭐 DIA 이런 쪽이 되겠죠. 그런 쪽에서 이제 공개적으로 발표할 수 있는 내용들을 많이 참고를 했고, 또 CIA, 즉 미 중앙정보국에서 어떤 식으로 하고 있는지를 갖다가 이제 CIA 국장까지도 이제 면담을 한 것으로 지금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CIA의 대중국 공작 역량 강화를 위해서는요, 일단 예산을 2배를 늘렸습니다. China Mission Center를 신설을 했고요. 그리고 중국 기업들이 단순한 기업인들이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중국의 기업이나 중국의 기술이 어떤 식으로 확장되고 발전하고 있는지 그 영역에 대한 것도 기술적인 측면에서 감시를 통해서 이들이 AI와 양자 컴퓨터 기술을 이용해서 지금 중국 기업이 미국에서 데이터를 탈취하는 건 없느나, 미국에서 어떠한 자료를 수집하고 있나, 이런 등등을 지금 긴밀하게 보고 있는 것이죠. 자, 이런 모습을 볼 때마다 제가 비탄에 빠질 수밖에 없는 것이, 과연 지금 한국의 정보기관은 무슨 일을 어떻게 하고 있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되죠. 제가 비트코인 때문에, 비트코인보다 암호화폐 때문에 몇몇 상황을 갖다 이렇게 좀 저도 검문 검색을 해 보았더니 지금 형편없는 수준으로 지금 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근데 최근에 우리나라의 그 통신망이 일주일 사이에 몇 번씩 다운됐어요. 그리고 지금 방위산업체에 최첨단 무기의 기술이 지금 도적질 당했다, 탈취당했다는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지금은 어제 오늘 나온 얘기를 봤더니 그게 무슨 과부하가 걸린 거지 외부로부터는 전혀 해킹된 그런 것이 아니다. 이런 식으로 지금은 우물딱주물딱 하고 넘어가고 있는데, 나라 꼬라지 잘 돌아갑니다. 국가의 부, 국가의 재산이 그런 모든 통신망과 우리 저장된 슈퍼컴퓨터 이런 곳에 있는데, 그런 곳이 망가져가고 있는데, 아니 무슨 주민등록증을 띄는 사람들이 어느 특정한 시점에 왜 이렇게 많아지고 그 시스템의 행정망이 다운되겠어요? 그죠? 말 같은 소리를 해야지 국민들도 납득할 거 아니겠어요? 정말 이렇게 밥을 먹고 국민들의 혈세를 빨아 처먹고 이 기생충 역할하고 있는 이런 놈들을 언제까지 이 국가의 공직이라고 하면서 월급을 줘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 NYT가 모처럼 맨날 좌파 언론의 대명사로서 삐딱한 미국의 국가이익에 반하는 보도를 해오던 NYT가 무슨 위험함을 느꼈는지 드디어 이제 제대로 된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중국을 주요한 주적이라고 정하고 그리고 이러한 자기들의 주적을 어떻게 막아야 될지 또 어떻게 지금 방비를 하고 있는지를 취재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코언이라고 하는 CIA 부국장이 뉴욕타임즈에다가 우리는 반도체, AI 알고리즘, 생명공학 장비 능력에 급격하게 집중한 것보다 중국의 탱크 수를 세고 미사일 능력 평가하는데 오랜 기간 집중해왔다라고 지금 반성의 얘기를 했다 그럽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지금 급변하는 이런 그 첩보의 세계, 옛날처럼 우리 뭐 브러쉬 패스다 혹은 뭐 데드 드랍이다 이런 식의 전문 용어를 써가면서 어디다 숨기고 찾고 이런 세계가 아니에요. 지금은 발달된 스마트 기기를 여하이 활용을 해서 첩보를 빼내고 또 송신하고 본부로 보내고 이런 일들을 해오고 있는데, 이런 그 소위 애날로그에 빠져있는 이런 수준을 갖고서는 절대로 우리가 대응해 나가기가 어렵겠죠. 자, 그래서 월스트리트 저널도 약간은 그래도 중립적이긴 하지만 그래도 좌측 성향에 치우쳐 있는 언론이라고 평가할 수 있겠는데, 이 월스트리트 저널도 CIA가 2010년에서 2012년간 미국의 정보를 제공했다고 혐의를 받고 있던 중국인, 그런 사람들이 물경 24명이나 중국에서 체포가 되어서 수감이 되거나 사형에 처해졌다고 하는 이런 슬픈 사연을 보도를 했어요. 즉 인적 정보망, 즉 Human Intelligence, HUMINT죠. 이 HUMINT의 정보망이 단기간에 붕괴됐다는 것은요, 내부의 주도지, 내부의 협조자, 첩자가 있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이것처럼 AI 기술, 또 인공지능을 통한 여러 가지 확장된 과학기술이 많죠. 그런 기술을 잘 하는 것도 중요합니다만은 제일 중요한 건 사람입니다. 사람. 변심하지 않는 사람, 충성도가 높은 정의의 요원, 이런 HUMINT intelligence power를 가지고 있는 쪽이 결국엔 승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예산을 늘리는 것은 미국 같은 경우 바람직하다고 할 수 있겠지만 예산을 늘릴 수 없는 대한민국 같은 경우 무엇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과연 이번에 교체돼서 국정원장으로 가시는 우리 조태용 신임 원장께서는 본인이 서울대학교 출신, 경기고등학교 출신, 외무고시를 통과한 엘리트, 돌아가신 이범석 외교장관의 사위였다는 그런 그 엘리트 의식은 제발 버리기 바랍니다. 그리고 정보 업무, 공작 업무, 비밀 첩보 공작 업무는 바로 3D 업무입니다. Dangerous, 위험합니다. Dirty, 더럽습니다. Difficult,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 정보 공작 업무를 3D 업종이라고까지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북미 라인의 주요한 인사로서 꽃길을, 비단길만을 걸어오셨을 텐데 지금 외교부 출신들도 그런 걱정이 많겠죠. 이전에 갔던 김규현 씨처럼 또다시 실패하는 것이 아닌가. 외교부에 정말 망신살 뻗치는 일이 또 되지 않을까, 이런 걱정들을 하실 거예요. 그러나 걱정 안 하셔도 되죠. 조태용 원장이 본인이 모르면은 우리 좀 나이가 좀 들었다 하더라도 본인보다 좀 나이가 더 들으신 그런 선배님들 중에 아직도 왕성하게 활동하는 전문 최고의 살아있는 전설들이 있어요. 그런 선배님들을 모셔다가 이야기를 들으세요. 그리고 무엇을 어떻게 어디에서 왜 해야 될지를 명백하게 알고 활동을 하시면 되겠죠. 그러나 그러한 지혜를 갖지 못한다면 안 됩니다. 그리고 외교부 쪽에서도 제가 하나 제안을 드릴게요. 외교부에서도 그나마 중국 쪽에서 근무했던 외교부 직원들 중에서는 전투력 있는 사람들이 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꼭 북미 라인만 사람이라고 생각하지 말고 제3지역, 중국, 러시아 이런 공산권 지역에서 활약해온 그런 외교부 직원들도 많이 활용해 보시면 꽤나 큰 도움을 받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혼자 북미 라인이 최고다라고 생각하는 순간에 망합니다. 절대로 전임자 김규현 씨처럼 직원들의 인사카드 가지고 만지작거리는 일만 하지 않기를 간절히 바람하지 않습니다. 요청만 하시면 우리 제 주변에 아직도 왕성한 살아있는 전설들이 많으니까 제가 소개를 시켜드릴 테니까 이럴 사람 없으면 저한테로 연락하세요. 좋은 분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 TV 그레이트 게임을 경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저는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의 최수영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